자, 오늘 아침에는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시편 백십육 편 말씀을 가지고 주제는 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내가 평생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평생 기도하며 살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죠. 자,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 앞에서 맹세해보고 또 서원해보고 소원을 가져봅니다. 하나님 평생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분께서 행하신 그 모든 역사가 너무나 감사한 겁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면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그래서 나는 그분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식도 진미를 먹어본 사람이 잘 먹는다고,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은혜와 능력을 경험한 사람들은, 또 갖가지 은사를 경험한 사람들은, 기도를 통해서 응답의 역사를 체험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향한 소원과 그 기도 제목과 또 신앙생활의 그 반경 삶 자체가 다릅니다. 여러분, 체험 있는 사람은 더 적극적이죠. 그리고 모든 것에 대한 결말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가 평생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귀를 기울여 주셨죠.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따지지도 않고 묻지도 않으시고 이 아들의, 이 딸의 소원함을 하나님께서 귀 기울여 들으시며 응답하셨지요. 여러분, 우리가 인간관계 속에서도 나의 답답함과 컬컬함과 또 마음속에 있는 고민, 이 문제를 안고 나가서 어떤 상대에게 토로하면 상대가 내 생각을, 내 마음을 잘 받아주고 함께 대화가 되고, 그리고 자신의 마음을 주거니 받거니 서로 소통하게 되면 바로 그런 관계를 가졌던 상대를 또 찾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런 관계를 우리가 친구와 같은 관계라고 합니다. 절친하다는 거죠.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무거운 짐이나 또 허물이나 때로는 일반적인 사람과는 함께 나눌 수 없는 말도 속에 있는 말을 할 수 있는 관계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친구 좋은 게 뭐야? 그런 표현도 있지 않습니까? 가까운 친구, 자신의 마음을 털어놓고 그 문제를 가지고서 함께 공유하면서 짐을 져줄 수 있는 친구가 그렇게 귀하고 복된 것이고 늘 그 친구가 보고 싶지 않겠습니까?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그런 관계 속에 자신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소원을 들어주셨다고 고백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내 말에 귀를 기울여 주셨대요. 이 절에 그랬잖아요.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 기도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속에 답답하게 갖고만 있지 않고 다 도설해 내놓고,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주님, 내 마음속에 참 어려웠던 이 모든 것, 세상에서는 내놓을 수 없고 어떤 사람에게도 내놓을 수 없는 것 주님 앞에 내놓사오니 주께서 들어주시고 이 소원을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런 적극적인 기도 자세를 가졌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을 응답하시며 동행자가 되어 주셨다는 것인데, 오늘 시편 기자가 그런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자, 삼 절 보세요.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 자, 만났을 때 그랬어요. 환난과 슬픔이 찾아왔습니다. 참 예기치 않았던 일이 나타났어요. 상상하지도 못했습니다. 설마 우리 가정에, 설마 내게 있어서 이런 일이 있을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슬픔과 고통이 몰려옵니다. 이 무거운 짐을 어떻게 지고 갈까 참 막막하기만 합니다. 그런데 그때, 그때 나의 친구 되시고 위로자가 되시고 내 편이 되셔서 내 말을 들으시며 나와 동행해 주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속에 있는 이 속풀이를 참 응어리지고 답답한 것을 풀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자, 사 절에 보세요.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여러분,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 그냥 절망감 속에 빠져가지고 자포자기 심정으로 참 내 인생이 이제 끝났나 보다.
이것이 내가 살아가는 삶의 한계인가 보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 여정 가운데 한계점에 다다르면 그때가 위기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절체절명의 위기감이 봉착해와요. 힘을 써도 안 돼요. 노력을 해도 역시 소용없습니다. 여러분, 근심하고 걱정해도 끊임없이 갈구해도 아무런 응답도, 심지어는 산기슭에서 소리 질렀을 때 들려오는 메아리와 같은 것, 신기루와 같은 것 아닙니까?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내가 소리치는데 그것이 울림 현상에 의해서 내 귓전에 들려와요. 마치 대답해 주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나 아무런 증거도 역사도 나타나지 않고 있을 때 그때가 위기이고 이제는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들으시고 건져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시편 백십육 편의 말씀은 과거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인상이 짙습니다. 모든 과정을 지내놓고 나서 그분이 그때 지켜주시지 않았더라면 어쩔 뻔했나 하는 여러분 간증과 같은 내용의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를 진행하면서 여러분들의 가정에도 좀 그런 간증거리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래 이래 저래 이래 했는데 참 하나님밖에는 없어요. 하나님만이 내 편이시고 나의 위로자가 되시고 반석이 되시고 요새가 산성이 되어주셨사온데 너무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과 찬양을 받으소서. 위로함이 넘치고 주님이 동행해 주시는 놀라운 임재가 체험되었을 때에 누리는 감격이죠. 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오 절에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의로우시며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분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의 이 주인공이 생각해 보니까요, 하나님 앞에 자신이 섰는데 너무 작아 보여요. 돌이켜보고 생각해 보건대 죄 중한 짐이 얼마나 무거운지 하나님 앞에서 홀가분하, 홀가분하고 자신감이 팽배하고 하나님 저 같은 사람 세상에 없죠 하고 자랑도 해보고, 여러분 그렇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그러지 못해요. 거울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 자신을 비춰보니까 아, 얼굴에서부터 온몸 발끝까지 때묻지 않은 것이 없고 참 손봐야 될 것이 많고 옷은 또 남나고 누추해가지고 냄새까지 나고, 여러분 이런 형상이라면 참 기가 막힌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 자신을 보니까 너무 작아 보이고 초라해 보이고 흉측해 보이고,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살면 안 되는데 배은망덕한 자이고, 아, 그래서 자기 자신을 거울처럼 비춰보면서 다시 한번 자신을 성찰해 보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은혜로우시고 의로우시며 긍휼히 여겨주셔서 참 의롭지 못한데 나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고 구원받을 수 없는 죄인 중에 상죄인인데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셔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모든 자를 자백하고 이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는데 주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위로의 음성이 들려오고 주님의 따뜻한 손길이 우리를 품어주고 나를 품어줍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놀라운 은혜의 광경이 그려져 있죠. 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육 절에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 나를 구원하셨도다. 여러분, 순진하다는 것은요, 순수하고 자기 자신이 정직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숨김없이 다 드러내놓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 허식과 가식으로 간다면 얼마나 가증하겠습니까? 사도행전 사 장 오 장을 넘어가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주위에 있는 교우들을 본받아 가지고 자신들도 가지고 있는 소유를 팔아서 하나님의 전에 내놓고 구제에 쓰이고 또 복음 증거하는 선교 현장에 쓰이고 그래서 한 몫을 하기를 소원했죠. 처음에 하나님이 주신 그 감동과 은혜를 가지고서 일을 진행했어요. 그러나 중간에 마음이 변심이 나타났습니다. 처음에 주셨던 그 마음을 유지하지 못했어요. 변덕스러웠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드리리라 했던 거 다 드리지 못하고 일부를 떼어놓았는데, 여러분, 순수하지 못한 그 마음 때문에 아나니아도 삽비라도 결국은 죽게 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순진한 자를 좋아하십니다. 정직하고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고 담백하게 자신의 모든 것을 드러내놓고 하나님의 도움을 청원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나 신앙생활할 때 내가 믿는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그분 앞에 대처해 나가고 그분 앞에 처신하여 정말 정직하고 신실한 믿음으로 나가면 하나님께서 좋은 선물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칠 절입니다. <clears throat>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도다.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겠습니다. 참 기가 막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서 이제 주님 뜻대로 주님 안에서 살겠다고. 왜요? 그분이 사망에서 눈물에서 넘어짐에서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렇게 세우시고 건져내 주시고 일거수일투족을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셨어요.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고통당할 때 그 모든 고통을 친히 주께서 헤아려 주시고 위로자가 되어 주셨는데 주님의 은혜밖에는 더 말할 것이 없습니다. 자, 십이 절로 넘어가 볼게요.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아름답고 복된 모습은요, 주님의 은혜를 헤아려 계산하고 기억하면서 주님 어제 그 사랑, 은혜, 기적의 역사, 오늘 함께 하신 주님의 임재성, 내게 말씀하시고 응답하시고 들려주시는 주의 음성, 주님 너무 감사합니다. 손으로 다 헤아릴 수 없는 주님의 큰 사랑 받았습니다. 주님, 주위 환경을 보고 이리저리 돌아봐도 나만큼 주님의 사랑받은 사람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 이런 심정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신명기서의 말씀처럼 행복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삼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 은혜를 늘 고백하면서 감사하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루를 살아도 감사하면서 사는 사람은 얼굴도 다르고 말도 달라져요. 그런데 한 시간을 지내 살아도 불평하고 불만하고 늘 마음속에 허탈감과 자괴감과 그리고 이웃을 향해서 비난하고 조롱하고 늘 혈기방자하고, 여러분 이렇게 산다면 지옥이 따로 없잖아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 여호와께 무엇으로 그분의 은혜를 보답할까 생각만 해도 너무 감사한 겁니다. 갚을 길 없어요. 일만 달란트 탕감의 은혜를 받았는데 나는 갚을 길이 없어요. 주님으로부터 일만 달란트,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크게는 약 삼십육 조 정도, 적게는 한 십육 조라나요?
여러분, 일조도 큰데 엄청난 탕감을 받은 그 사람의 기쁨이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십이 절 말씀처럼 모든 주님의 은혜를 주여 어떻게 무엇으로 보답할까요? 주님 너무 감사 감격합니다. 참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겠습니다. 여러분, 서원을 갚는다는 것은 소원했는데 그 소원이 이루어졌어요. 참 생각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이 덤으로 넝쿨채 굴러 들어온 복이 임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열을 내가 소원했는데 백을 주시고 천을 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에 응답하신 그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갚아 올리겠다. 감사 제사를 올려드리겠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감사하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라는 뜻입니다. 십오 절에요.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여호와여, 나는 진실로 주의 종이요 주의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 주께서 나의 결박을 푸셨나이다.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누구를 가리킵니까? 순교자들입니다. 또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이 땅에 살면서 에녹과 같이 살아간 의를 추구하고 믿음대로 살아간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런 죽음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또 귀하게 보시겠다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참, 야, 참 어떻게 저렇게 살아가나 하고 손가락질을 받고 지탄의 대상이 되고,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를 향하여 말씀하셨던 것처럼 참 세상에 나지 않았으면 더 좋았을 뻔했다. 얼마나 주님이 유다를 보면서 안타까웠으면 그랬겠습니까? 회개도 없습니다. 삶의 변화도 없습니다. 지속적으로 악을 행하면서 살아갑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렇게 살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는 정말 떳떳하고 바르고 정직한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갔는데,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 이제 소천하게 될 때 하나님이 다 기억하신 바가 되고 복되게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그런 영화롭고 영광스러운 역사를 다 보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악의 축을 구축하고 살아가며 그 결말이 아름답지 못했지만, 어떤 사람들은 선한 것을 추구하고 선대에 살아갔는데 하나님께서 일일이 다 기억하시고 복을 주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일 호 중에 최고의 일 호는 하나님의 위로함을 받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 결론 내려보겠습니다. 십육 절에 나의 결박을 풀어주셨다고 했습니다. 십칠 절에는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또 서원한 것을 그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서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지켜나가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약속을 이행하고 더 좋은 상황으로 전환하여 적극적인 삶을 살아간다고 하는데 그만큼 기분이 좋고 감격스럽고 은혜가 넘치고 참 복된 역사가 진행되고 있음을 증명하고 있는 것이죠. 자, 십구 절에 보세요. 예루살렘아, 네 한가운데서 곧 여호와의 성전뜰에서 지키리로다. 자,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성전뜰에서 지켜준다는 거, 여러분 보장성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성 안에 있으면 안전합니다. 성 밖으로 나가면 적들에 의해서 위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 품 안에 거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시편 백십육 편의 말씀은 위로의 말씀입니다. 응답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해주신 것에 대한 감격스러운 신앙 고백이 간증이 나타나는 말씀입니다. 오늘 수요일 하루 동안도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오늘 이 예배당에 동참하시고 또 인터넷 방송 예배를 통해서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좋은 일들이 많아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죄송한데요.
네.
목사님 안 계세요?
왜 그러세요?
아, 차 좀 나가달라고
뭐, 목사님 차 아닌 것 같은데. 목사님 차는 이쪽에 있는데요? 예? 보고차요?
그 차 주차해요.
아, 그래요?
차 좀 대달라고?
예, 알겠습니다.